네, 부산에서 온 홍태선입니다. 저는 직업적으로 대체약을 하다 보니까 하고 싶지 않아도 자동으로 많은 경험을 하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옆집에 있는 분이 저한테 치료를 받다가 남편이 미장일을 하는데 여기가 똥똥 벗어요 뻘겋게 하면서 이 팔을 못 쓰겠다고 온 거예요. 딱 보니까 우리 이거를 가져왔는데 그분이 실제 우리하고 똑같은 가짜였어요. 인터넷에서 15,000원 주고 샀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는 <clears throat> 자외전 파동이기 때문에 이게 뻘겋게 부은 것 같아요. 제가 그걸 이 셀봉으로 갖다 딱 댔더니 무려 한 2분 만에 이걸 쓰질 못해가지고 일을 못 나가는 남편이 금방 손을 막 뻗치면서 이렇게 신기한 일이 있느냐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분이 좋아하는 걸 경험을 했고, 또 하나는 여러분이 그 중풍 환자들을 만나면은 양쪽을 이렇게 두 개 쏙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. 누구나 다 이렇게 쏙 들어간 부분 한 가운데를 셀봉으로 대고, 그 다음에 요 밑에 내려오면은 우리가 뒷다리 근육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양쪽에 있는데 여기 바로 이 근육을 이렇게 짜주게, 이렇게 걸으면 짜주게 돼 있거든요. 혈관을 이렇게 올립니다. 그럼 요 짜주는 근육 바로 밑에 여기 승계혈, 그 밑에 승산혈 딱 대면은 골반 돌아간 사람하고 중풍 환자에 대한 최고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걸 한번 잘 사용해 보십시오.